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의 제여진입니다. LG HelloVision 가야 방송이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 체험 스쿨을 진행하게 된 건데요. 앞으로 이곳에서는 많은 어린이 방송이 배출할 전망입니다. 지역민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하이 큐!
기분 좋은 토요일 이곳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서는 방송 체험 스쿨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프로그램을 마친 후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여름 바캉스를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헬로티비 뉴스 제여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와! 마지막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오, 너무 잘하는. 이렇게 해서.
기분 좋은 토요일이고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서 방송 체험 스쿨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프로그램을 마친 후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여름 바캉스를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헬로티비 뉴스 제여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와!